비첸향. 며칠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아서 코가 막히니까 맛이 안 느껴지는 거야. 리뷰를 못 찍고 있다가 이제 조금 미각이 돌아왔어. 사실 지금 찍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는데 나 바쁘거든. 아, 패키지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돼 있고 되게 취향을 떠나서 화려하긴 해. 일단 육포 하나 팔라고 이런 장식까지. 육포를 1g 더 넣어주지. 보기에는 너무 예쁘다. 선물용으로 딱이지 뭐. 나 아까 전에 이제 뜯다가 말았는데 여기 위에 이렇게 뜯게 돼 있거든. 그러면 이렇게 이런 게 들어있어. 개별 포장이야. 센스 있다. 이게 몇 개 들어있는지는 안 세볼게. 귀찮으니까. 요렇게 돼 있거든. 어디 이렇게 해야 되나? 요렇게 요렇게. 아, 냄새 좋아. <laughs> 냄새 좋아. 숯불고기 냄새야. 숯불고기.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이렇게 단데. 또 하나 먹어볼게. 너무 달아. 사탕 수준이야, 사탕 수준. 이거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내가 혈당 걱정할 나이가 아니었거든. 근데 이제 혈당 걱정할 나이니까. 맛있는데 빡세다. 한 개만 더 먹자. 방금 전에 그렇게 엔딩 치고 끝내려 그랬는데 맛에 대해서 설명을 안 했더라고. 아, 얘기했나? 존나 달다고? 존나 달아. 숯불고기, 숯불 냄새가 나고 존나 달다. 촉촉하면서 엄청 달고 숯불향이 나면서. 그리고 요 부위가 기름이 많이 많은 부위야. 돼지고기 같은데 이게 지금 눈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기름이 더덕더덕 낀 부위거든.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돼지 기름에 고기에 탔잖아. 살짝 타야지 맛있는 거 알지? <laughs> 살짝 탄 냄새에 설탕에. 당뇨 환자들은 그냥 이거 한 개만. 어떡해. 이거 못 먹겠다. 맛있어. 맛있어. 액기서 먹어야겠어.